자, 또 다른 챔피언분 또 섭외가 됐네요. 와, 무빙의 끝은 어디인가. 자, 새로운 분입니다. 감성레아님. 네, 요분 가볼게요. 자, 여포덱입니다. 여포의 타카. 예, 타카. 덱은 일단 공대. 수면 저항했네요. 오, 수면 저항했고.
걱정 마.
자, 정말 뒤쪽에 박힌 거 두 개. 축구 이발 좋고요. 수면이 많네요. 수면이 많다. 진짜 많다. 올 수면 4마리 수면. 그렇죠. 와, 이거는 뭐 상태 이상 너무 싫다 이거죠. 어차피 데미지는 다 충분하니까. 네. 자, 요분은 뭐, 플스, 방역 내리는 플스 사용하고 계십니다. 가보죠. 자, 첫 판이죠, 이제. 오케이. 현재 왜.
나랑 놀래? 안녕. 사냥감.
자, 마덱입니다. 상태 이상. 일단 연희 수명전 다 했는데, 좋아.
재밌는 거 있나? 용자의 침묵. 너희를 나랑 놀래? 공격해.
상태 이상은 그냥 잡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되죠? 아까 우리 상태 이상 저항이 굉장히 많던데.
어둠을 뺏기는
일단 3턴감 했고요. 그래요? 오케이, 3턴감 더 해볼게, 그러면.
나랑 놀래? 굉장한 걸 보여줄게.
이거 대기름.
어때? 사지?
그러니까 포공대긴 해. 올 수면 저항 덱.
사자의 심장이다.
불면증 덱.
나랑 놀래?
오케이, 방금 좋고. 자, 일단 뭐 상태 이상 안 걸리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자, 잘 가고. 대가리. 와, 좋아. 각성기.
어둠 속에 빛나는 밤의 성전.
이연판 치면 10개 준다고요?
더 이상
예? 이연판 치면 10개요?
끝내주지.
저기 주인 죄송한데 이 판 잠깐 질게요. 예, 하하하, 하하, 하하하. 네. 죄송한데 이 판 잠깐만 질게요. 예. 아, 나가는 건 해봐고요. 아, 그거는 너무, 너무 쓰레기고, 그건 아니지.
나랑 놀래?
자, 여기서 성함 쓰면 이겼네. 표시.
어때?
안 된다고요.
사지?
알겠습니다. 안 된다고 하네.
무당대 소리 많이 듣는다고? 이제 포기했어. 이 영상 올라가도 또 무당대야. 100%. 어? 자, 지금 턴감을 거르고 있습니다. 다음 스킬은 오히려 타격 각성기 쓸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그리고 어? 자, 일단 타격 각성기 쓰고 난 후에 턴감이 또 일단은 두 개 중에 하나만 쓰면 되는데, 자, 여기서가 조금, 자, 이거를 과연, 아, 오케이. 이러면, 린 각성기 타이밍인데, 이러면? 린 죽었네. 오케이. 린 죽는 게 오히려 이득이. 여포 죽으면 안 돼. 잠깐만. 이야, 개위기. 아니, 이건 아니지. 아, 이걸 어떻게, 감성 레아님. 아니, 제가 지려고 그런 게 아니라, 소문은 익히 들으셨죠? 예, 제가 이런 사람이긴 한데, 신기하죠, 님도? 나도 신기해.
미스트 엔젤 10개 감사합니다.
아, 엔젤 10개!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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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엔젤 인성 개 안 좋네. 지니까 10개 주네. 인성 보소. 아, 10개 인터넷 내린다고? 아, 이 소문은 들으셨죠? 아, 이게 이상하게 자꾸 지더라고요. 네. 일단 첫판 오케이. 이거 첫판이거든요. 일단 첫판 깔끔하게 지고 나머지 다 이길게요. 원래 첫판은 믿고 거릅니다. 첫판 믿고 걸러. 아, 저기서 지네 근데. 자, 마덱인데. 자, 이거는 플라틴 있는 마덱. 상태상 아니고요. 오케이. 자, 나쁘진 않습니다. 권능은 아직 안 빠졌는데. 다카는 플라틴 잡기 쉽거든요. 피가 많이 안 차요. 권능백이 쉽단 얘기지. 뭐야, 2, 3번 들어왔네. 자, 뒤로 들어가고요. 당연하죠. 쌍창이죠. 이러면 일단 한번 쌍창 한번 쓰더라. 오케이. 와.
재미있는 거 없나?
어우씨.
놀고 싶지만 내가 잠들 사이에 영원.
이야. 예? 아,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님한테 감정 없습니다. 예? 이 판 이길게요! 어우, 씨, 이 판은 설마 지겠습니까? 오, 오지겠어요. 여포 가자, 이제 갈기자. 하카 일단 살아있을 때 갈기는 게 좋습니다. 여포
빚을 갚지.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쓰면 안 죽잖아. 이기면 10개라고. 오케이, 이길게. 자, 플라 터트리고요. 그 3타 게이드. 와, 여파 성감 아직 안 되고 턴 아직 남아있습니다. 이거 이기죠. 왜냐, 수면저항 꼈거든요. 오졌다리. 수면저항 큰 그림 개오졌죠?
재미있는 거 없나?
응, 안되죠? 이야. 그래서 랭커분들이 일요일은 안 맡겨요. 예. 그거 저 알고 있습니다. 몇몇 분들이 얘기하는 거 들었어요. 예. 그때 충격 먹었지. 오케이.
미스트 엔젤 10개 감사합니다.
이야, 엔젤 10개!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엔젤리 10개. 아이유 있나? 자, 여포대 미러전. 자, 랭킹 1등 지면은 너무 많이 떨어져서 이겨야 되거든요. 많이 돌리셨지, 네. 뭐라고? 해양이 나와서 지면 50개, 씨. 미션이 왜 이렇게 빡세냐. 개턴감. 3턴감 해놨고. 3타 가자. 뻥, 오케이. 여포턴감 다 했는데 거기다 또 4턴감 좋습니다. 관통까지 같이. 빵빵빵빵. 여포 툭 치면 죽는다, 이제. 이 판 좋아. 이게 80개라고요? 둥지니? 싫었다리. 오졌다리. 이 판 거의 이겼는데 이거는 거의 주시겠다는 마인드죠. 열심히 중계하겠습니다. 오케이. 죽음보다 개뻘짓이죠. 그냥 막말로 상대 스킬 안 쓰는 거랑 똑같아. 이 정도면 나이다. 아. 자, 여포가 잡아주고 다시 부활해도 또 죽습니다. 표식 쌓아주고. 오케이. 챔피언입니다. 챔피언.
야, 콜트 죽었네. 자, 그래도 실명이 걸려있긴 한데, 오케이, 얘는 안 걸렸지. 카레론 각성기 쓰면 50개. 씨, 그 말이 되냐. 아, 실명 때문에 데미지 안 들어갔고. 자, 이게 콜트가 후반에 개사기긴 하거든요. 얘만 딱 잡으면 되는데. <laughs> 미션 개웃기네. 자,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서 실명 안 걸린 애가 스킬, 아, 이거 실명 걸려있는데! 아, 이거 뭐야. 실명, 와, 3타, 오케이. 다행이네. 자, 이렇게 해서 이 판 이기네요. 좋습니다. 미션까지 성공했고요.
도흥진님 80개 선물 감사합니다.
80개. 이야, 동전님!
꽉꽉.
80개 너무 고맙습니다. 캬이다. 야야야야야. 나이드. 카레론 각성 있으면 50개라는데? 오케이, 카레론 각성기 써볼게. 오케이, 알아, 해보자. 이기든 지든 50개면 카레론만 딱 쓰자. 오케이, 속공까지 좋고. 카레론 각성기요. 미션 너무 좋았다. 못 깨도 왠지 재밌었어. 좋아, 역시. 아, 내가 맞았네. 이러면 쓰기 힘든데. 무효 많이 다 깎이면은 쓰기 굉장히 힘들지. 내강폭 막말로 두 번이랑, 아니면은 쌍창 한 번이랑 이렇게 써줘야 돼. 쌍창 한 번을. 쌍창을 써야 돼, 내강포랑. 오케이, 좋습니다. 와, 좋아요. 자, 3타. 아, 카레는 위험하죠. 안 주겠다 마인드네, 주인. 상대 길드 아이디 뭐야. 오케이. 와, 속공으로 여포 잡네. 와, 여포 각성기 타이밍이었는데. 저거 태약이라고? 태약이 미션 뭐였지? 이거 어떻게 지냐? 다 이겨놨는데 지금. 안돼. 주인 죄송한데 이 판 좀 질게요. 와우. 어? 어?
엔젤 지금 이겼잖아. 이게 무슨 소리야 엔젤. 오, 소공. 제목에 승률 100% 쓰자고. 자, 칼날 쓰죠. 상대 멘붕 왔죠. 아무것도 못하죠. 콜트 죽지도 않았죠. 게임 터졌죠. 어? 어? 권능 안 빠졌어. 뭐야. 자, 안 걸립니다. 아무것도 안 걸려요. 네, 이렇게 이깁니다. 미션은 실패. 아까비. 막판 가죠. 다시 또 만났네, 태약이. 아, 우리 방송 자주 오는 아이디 중에 태약이라는 애가 있는데 그 친구 얘기합니다. 하하하 하하하하 하하. 자, 턴감 일단 안 쓰고 있는데 자리 바꾸고. 자, 팔풍. 바코님 다시 오셨네요. 어서오세요. 자, 내가 보조고요. 좋아 좋아. 그래도 이분 이겨야지. 아, 풍빙. <laughs> 이상한 소문 들으셨네. 아닙니다. 오케이, 통감해주고. 이러면 데미지 쏠쏠하게 들어갑니다. 그래도. 아, 이제 초반 배우 다 이겨드렸잖아요. 아, 왜 그러세요? 어서오세요. 자, 칼은 없기 때문에 일단은 뭐 쌍창은 안 나가고 오히려 이득일 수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면. 자, 뭐 턴감 할 거 다 했습니다. 이러면 스킬만 잘 쓰면 그냥 이기는 그림. 자, 그리고 지금 우리 여포 지금 1턴 남아있어. 심지어 너무 유리해. 어? 그렇지. 여기서 이제 피 채우면 되기 때문에. 그쵸. 어? 자, 3타. 자, 여포 턴감 다 됐는데 여기다 대고. 오, 자, 그래요. 일단 뭐 그렇지.
뭐야. 자, 콜트가 이거 평? 아, 콜트가 뭐 할 순 없었네. 아, 왜 아쉬워하지, 나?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실명. 실명 일단은 실명 걸었나? 잠깐만! 실명 걸었나, 혹시? 이야! 아, 오! 아, 린이 우리 거구나. 하하하하하하하. 자, 현 랭킹 1등 챔피언, 네, 올 수면장의 연희 핵 하드 카운터 공대 이었습니다. 나이다.